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x제곱이랑 그다음에 위로 볼록인 게, 자, 둘 다 언제 언제 만난대 얘들아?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만난대. 그치? 교점이 마이너스 일과 이야. 그랬을 때 너희가 이제 x제곱이랑 에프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정확하게 얘들아 뭐 된다? 이 등분이 된다. 맞니 얘들아? 그럼 너희가 지금 정확하게 이 등분이 된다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에서 봐봐, 더하기 x제곱을 한 다음에 이제 뭐 해주는 거야? 이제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적분해라. 그러니까 에프엑스 구해라 이 소리지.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러면 너희가 지금 잘 봐봐. 이거는 정말 우리가 막 계산을 다 한다라는 거는 조금 힘들고, 봐봐. 요 함수랑 요 아래로 볼록인 함수랑 위로 볼록인 함수가 얘들아 어쩔 수 없이 모일 수밖에 없어. 합동일 수밖에 없어. 만약에 너희가 얘들아 봐봐, 펑퍼짐한 함수가 있고 얘들아 날씬한 함수가 있다 치자. 근데 요 점과 요 점을 이어서 이런 직선에 의해서 이 위의 넓이랑 아래 넓이가 같아질 수가 있겠니 없겠니? 같아질 수가 없단 말이야. 내 말 이해돼? 그러니까 어차피 얘들아, 자, 이거 최고차항 계수 몇이야? 일이지. 그럼 요 녀석의 최고차항 계수는 몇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최고차항 계수가. 이 말 이해돼? 그러니까 너희가 에프엑스를 세팅할 때 어떻게 세팅해줘야 되냐 하면, 지금 봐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에 모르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b야. 근데 에이비도 구하기가 되게 쉬운 게, 자, 누구랑 누구의 교점? x제곱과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비 더하기 b. 요 방정식의 해가 x는 몇과 몇이다? 마이너스 일과 몇이다? 이라고 나와 있는 거잖아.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과 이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거니까. 그래서 넘겨주시게 되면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에 에이엑스 마이너스 b가 영. 그럼 마이너스 일과 몇 되는 거야? 이가 지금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두 근의 합 구해주면 두 근의 합이 얘들아 이분의 a니까 a가 몇 나와? 이. 두 근의 곱은 몇 나와? 마이너스 이가 얘들아 몇 나오니? 마이너스 이분의 b니까 b값 몇 나와 얘들아? 사. 그럼 에프엑스가 구해지지. 그래서 에프엑스가 얘들아 왼쪽에 한번 써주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의 a 자체가 몇이었어? a가 이였고 b가 사니까 에프엑스가 이건데 에프엑스가 뭐 더하래? x제곱 더하니까 이거 없어지지. 그래서 요만큼만 뭐 해라? 마이너스 일부터 몇까지? 이까지 적분. 뭐 그건 생략해도 괜찮겠지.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일이어서 이 아래 볼록 위로 볼록 y는 x제곱과 에프엑스가 아니라 합동일 수밖에 없겠다라는 걸 찾아주기만 하면 뭐 크게 어렵진 않고요.